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백 번이네요. 잘 부탁드립니다. 다가 이쪽으로 와서 다가오셨는데 이건 받아두고 못 걸치게 하려고 일단 걸쳐놓고 딴 데 가려고 하나 본데 뭐 이수도 있죠. 일단 걸쳐둡니다. 이건 너무 많이 가셨죠? 그러니까 여기 들어와서 살 수가 있는 거죠. 이것도 움직일 수가 있죠. 너무 많이 벌려놔가지고 여기 붙여야죠. 안 붙였으면 제가 먼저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다가가 줍니다. 여기 약, 약점이 있으니까 여기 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늘어두고 뭐 천천히 둘게요. 붙이겠죠? 음, 지금은 있는 게 그나마 나을 것 같아요. 밀고요. 갑니다. 여기는 여기에다 돌이 있으니까 붙여봤자 별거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여기랑 여기 제가 다 있으니까 한참 바로 들어갈게요. 젖혀서 있습니다. 여기 은근히 있으니까 별 탈이 없죠. 이거 다 받지도 않았네요. 바로 끊어버리죠. 젖힙니다. 음, 아, 이거는 받아둬야 되겠네요. 늘고요. 늘고 이거는 쭉쭉 앞으로 가면은 버리고 두면은 어떨까 싶은데 호구로 지켜두고 어, 여기 한 칸 뛰면 안선 맞춤 같은데, 아, 이거는 한번 둬야 되겠네요. 맞는 게 좀 아프니까 여기 두고 일단 늘어두기까지 합니다. 들어가고, 아, 이거를 그렇게 두시네. 일단 한번 나가볼까요? 이어야 되죠. 이렇게 두면 안 되겠네. 여기 이어야 되니까 어차피. 어, 끊을 때 끊으면 그냥 이렇게 갈까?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어, 일단 끊어놓고요. 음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아, 답답하네. 여기서 뭔가 착오가 있네요. 이거 하면 끊을 때 이거 끊고, 지금 여기 축도 여기 있으니까 안 될 것 같죠? 자, 축이 분리해서 일단 해볼 건 해볼까요? 아, 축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걸 끊으면, 아, 축이 아니네요. 잡아둬야 되겠네.
아, 이걸 어떻게 쳐야 돼? 아, 이거 답도 없네요. 아, 답도 없어. 아, 축이 안 돼서 뭘 하려고 해도 되질 않네요. 나가서 여기 딱 걸려가지고 잡아야 되겠어. 이거 늘어서 버티면 안 되지? 안 되나? 아, 쳐야 되나? 하, 이거 잡히면은 큰데 이것도. 하나, 둘, 셋. 아, 이건 뭐죠? 아, 이것도 뭐 되는 수긴 한데 이거 두 점으로 잡는 것보다 더 뭔가 안 되겠다 싶었나. 자세를 잡아두고 이거 끊어볼까요? 일단 한 칸 뛰어서 여기랑 여기 다 뚫려 있으니까 뭐 큰 집이 될 건 아닌 것 같고, 뭐 이걸로 뭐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여기 집 하나 생겨가지고 안 될 것 같죠. 그리고 실수까지 해주셨네요.
이거 이으면은 잡힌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여기 끊는 것도 생겼는데 여기 나가서 끊을 수가 없, 없으니까 그래도 나갈 수가 있죠. 젖혀서 나가 끊으면 되죠 뭐. 여기도 둬야지 되는데 일단 다가가서 <laughs> 늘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서 음 이건 여기 붙여서 그냥 이렇게만 둬도 뭐 죽을 것 같진 않은 거 <laughs> 아는데 일단 붙여서 다 붙여버립니다. 그리고 이거 밀고 밀고 이거 맞으면 아프죠. 칩니다. 음. 뭐 이거 어떻게 둬야 되나? 밀어볼까요? 이렇게 둬도 될 것 같네요. 여기 건너붙이는 수가 되지 않을까요? 건너붙여서 이거 끊으면 뭐 이거 쳐야 되잖아요. 그럼 이것 때문에 안 되니까 양당수 받고 이것도 지금 밀어도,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까지만 해두고 이거 끊어버릴까요? 이거 끊고 이거는 붙여서 되도록 크게 살아야죠. 집어서 단수 치면 연단수. 이건 너무 크게 살아도 너무, 너무 이득을 본 것 같은데. 음, 이 정도로 <laughs> 이건 이어서 뭐 이 좀 두고, 어, 이거는 이건 늘어서 여기도 늘어버립니다. 그리고 이거 이겨버리면 늘어서 젖혀 있고, 여기도 일단 여기를 늘어서 어떻게 둘지를 정황을 보고 나서 이거 찝는 거. 일단 이거 먼저 상황을 파악합니다. 여기 끊는 게 있으니까 이건 늘어서 정확히, 정확히 해두고요. 뭐 하시려고 하지? 음, 그거 하시려고? 어, 일단 뭐 안 따내도 되지만, 음, 여기 리어서 이건 잡혀있는 돌이잖아요. 이거 잡혀있는 돌이라서 이건 이어야지 이거 뭐 찝히고 하는 게 없죠.
있고요. 이제 다 둔 것 같은데, 어, 제가 중앙에서 너무 크게 살아가지고 제가 좀 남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저차 이어서 그 다음에 이거 찝는 게 좋아 보이게 괜찮아 보일 것 같아요. 이런 건 따내서 이거 하면은 이거 이어버려도 될 것 같죠? 아니면 한 번은 따둘까요? 안 따둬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찝는 걸 계속 보고 있는데 이거 잇고 일단 그 다음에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찍고 하는 게 있으니까 여기 이어야죠. 상대는 이거 들어가는 수도 뭐 나쁘지는 않는데 이거 있는 게 여기 찍고 들어가면 맞겠죠? 그럼 단수까지 안 맞고 여기를 이을 수도 있긴 한데 이래도 선수가 아닌데 일단 들어갑니다. 들어가고요. 이어야 되죠. 아, 그걸 이어서 이거 하면은 여기 끊어서 그게 끊을 때 바로 들어가니까 여기 찝어야 되는데 뭐 안 될 것 같긴 하네요. 들어가고 일단은 끊, 끊으면 여기 두겠죠. 그럼 이 패를 아, 잘 두었습니다.